좋으신 우리 주님의 은혜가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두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십 편의 말씀입니다. 어, 시편 백십 편은 어, 다윗이 쓴 시입니다. 어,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의 보좌에 앉으실 분은 자신이 아니라 왕이신 주님, 주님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기 위에 자기를 다스리시는 주 어, 아도나이가 계심을 겸손하게 인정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 히브리어로 주라고 하는 단어가 아도나이라고 하는 뜻인데, 어, 이 아도나이는 신을 의미하는 단어가 아니라 자신의 소속과 관계되어 어, 구체적인 주인을 뜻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파의 수장이나 군대의 지휘관 또는 아내가 남편을 부를 때도 사용되는 단어가 아도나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어, 늘 유대 지도자들로부터 곤란케 하는 질문을 받으시던 예수님께서 어, 역으로 어, 질문을 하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의 무리를 향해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 그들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다윗의 자손입니다. 그러자 주님은 그들에게 다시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그러면 다윗이 성령에 감동하여 어찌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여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의 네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냐. 예수님은 계속해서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그러자 유대인들은 더 이상 주님에게 대답하지 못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주님의 말씀은 오늘 읽은 이 시편 백십 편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 시를 통해서 진정한 왕, 장차에 오실 메시아, 즉 그리스도를 그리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서 이 시편 백십 편만큼 많이 인용된 시도 없습니다. 어, 다윗은 여호와께서 그리스도에게 하신 말씀을 소개하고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권능으로 원수들 중에서 다스려 달라고 요청합니다. 이제 다윗은 그리스도가 장차 원수들과 제압하려고 나아갈 때에 그 영광스러운 일에 참여할 주의 백성들에 대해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삼 절인데 백십 편 중에서 삼 절은 특히 우리에게 익숙합니다. 다윗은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할 것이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헌신하여에 해당되는 어, 히브리어 단어가 네다바라고 하는 그런 단어인데, 이 단어는 스스로 자원하여 기뻐서 아낌없이 뭐뭇을 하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주님께 나아가는 것이 누구의 권고나 의무로 하는 것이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내 스스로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승리에 동참할 주님의 백성은 돈을 주고 고용한 용병들이 아닙니다. 그들은 모두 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격하여 기쁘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모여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상비군을 두지 않고 전쟁이 있을 때마다 군대를 모집해서 전쟁을 수행했습니다. 그러므로 존경받는 사사나 왕이 군대를 소집하면 수많은 젊은이들이 자원해서 군사가 되려 했습니다. 그러나 지도자가 무능하면 자원자가 적어서 사이가 크게 떨어졌습니다. 패배를 모르는 강한 군대를 이야기를 할 때 우리는 고대 로마의 군대를 떠올리게 됩니다. 테베라 강변의 조그만 도시국가에서 시작하여 대제국을 이룬 로마 군대에는 급료라고 하는 개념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국가를 위해 싸우는 것을 자부심으로 알고 전쟁에 참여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로마에 강력하게 만든 원인이 되었습니다. 전쟁이 발발하여 군인이 된다는 것은 로마 시민의 권리였습니다. 자신의 병기조차 자신이 마련했습니다. 부유한 사람들은 중장비로 무장하여 중보병이 되었고, 가난하면 칼만 들었고, 그럴 비용조차 없으면 저에게 던질 돌을 들고 맨몸으로 입대했습니다. 그 패배를 모르는 최강의 군대는 국가에서 칼 한 자루 지급받지 않는 자원하는 사람들로 구성이 되었던 것입니다. 기원전 일 세기 마리우스에 의해 로마의 군대 제도가 바뀌었습니다. 군인이 직업이 되었고 급료를 지급하게 되었습니다. 군 복무를 마치면 로마의 시민권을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로마 군대는 이제 국가에 충성하는 것이 아니라 급료와 전쟁의 대가를 많이 지불해주는 사령관에게 충성을 하는 용병이 되었고, 훗날 군대가 왕을 세우는 내란의 시대가 오고 로마의 멸망의 단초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대가를 바라고 싸우는 병사는 용병입니다. 용병은 자신의 수고를 물질로 계산합니다. 물질이나 명예나 권력이 목표입니다. 계산이 맞지 않으면 과감하게 버리고 떠나버립니다. 주의 권능의 날에 그리스도께 소집할 자는 자원하는 백성들입니다. 그들은 즐거운 마음으로 헌신하여 주님의 군대가 될 것입니다. 주님은 주의 백성을 모으기 위해서 대가를 지불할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따름의 대가로 부자가 되게 해주겠다거나 권세를 주겠다고 고용한 용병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격하여 자원해서 주님 앞에 모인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위해 헌신한 수많은 일꾼들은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자원하여 주님께 헌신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헌신은 앞으로도 계속 되게 될 것입니다.
계속해서 다윗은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 도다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새벽 이슬은 햇빛이 나면 금방 사라지는 연약한 존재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비 한 방울 내리지 않는 팔레스타인의 한낮의 뜨거운 태양 아래서도 식물들이 생명을 유지하고 자라갈 수 있는 것은 바로 이런 새벽 이슬 덕분입니다. 우리 성도의 영향력이 미미해 보입니다. 하지만 그 작은 헌신들이 모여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 갈 것입니다. 삼 절을 보면 그때를 주님의 권능의 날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날입니다. 흔히 우리가 젊은 시절을 새벽 이슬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새벽 이슬하면 신선하고 깨끗하다라고 하는 느낌이 떠오르지만 동시에 아주 짧게 있다가 사라지는 이미지도 있습니다. 젊고 건강한 때에는 영원히 이 젊음이 지속될 것 같지만 금방 세월은 가고 여기저기 아픈 데도 생겨납니다. 그래서인지 시편 구십 편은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고 신속히 날아간다라고 표현합니다. 숫자상으로 이십 대, 삼십 대가 아니더라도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모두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나날들이 영원히 지속되지는 않을 것이며 짧게 지나갈 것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즐거이 나와 가장 의미 있고 소중한 것에 헌신하는 삶을 바로 지금 살 것을 배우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헌신해야 하는 이유는 그렇지 않으면 별 가치가 없는 일에 우리의 삶을 헌신하게 되기 쉽기 때문이라고 하였습니다. 생각해보면 그렇기도 합니다. 간혹 주님께 헌신하는 것이 뭔가 큰 희생을 치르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지만 사실 내가 주님께 헌신하지 않는다면 다른 무슨 거창하고 가치 있는 일에 보내느라 하면 그렇지 않는 것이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일생은 매년, 매달, 매주, 매일로 이루어져 있고 오늘 하루를, 이번 일주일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결국 내 인생을 어떻게 보내느냐의 축소판이 될 것입니다. 이십 대, 삼십 대 교회에 다닌 청년이 주의 청년들입니까? 아닙니다. 오늘 내가 지닌 영향력이 해가 뜨면 사라질 새벽 이슬처럼 작고 연약하고 삶의 자리에 부족한 것이 더 많더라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더욱 감화되어서 말씀 앞에 즐거이 헌신하는 사람이 바로 영원히 젊은 주의 청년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부르심에 즐거이 응답하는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의 삶이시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이 세상에 지나가는 허탄한 것에 관심을 두지 말고 하늘의 것에 관심을 두게 하옵소서. 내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니고 주님임을 고백하며 복음의 은혜에 감격하여 복음의 자원자가 되게 하옵소서. 내게 주어진 영향력을 작더라도 기쁨으로 하루하루 즐거이 헌신하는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다스림 아래에서 진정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